등가 교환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. 이 세상은 등가 교환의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. 물건의 가치만큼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사는 것처럼 우리가 뭔가 갖고 싶으면 그 가치만큼의 뭔가를 희생해야 된다 그거야. 당장 내일부터 나랑 삶을 바꿔 살 사람. 내가 너희들처럼 취직도 안 되고 빚은 산더미고 여친도 안 생기고 답도 없고 출구도 없는 너네 인생을 살 테니까 너네는 나처럼 편안히 주는 밥 먹고 지하철에서 자리 양보도 받고 하루 종일 자도 누가 뭐라고 안 하는 내 삶을 살아. 어때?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치지? 본능적으로 이게 손해라는 느낌이 딱 오지? 날 보면 알잖아. 너희들이 가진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, 당연한 것들이 얼마나 엄청난 건지.